아, 이게 진짜 속 터집니다. 우리의 적인 색소침착. 쬐끄만 여드름 하나 올라왔을 뿐인데 꼭 자국이 남죠. 근데요, 막상 알고 보면은 생각보다 별거 없거든요. 아, 이거 알려드리면은 좀 병원을 안 오실 것 같긴 한데 병원 망할 각오하고 싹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시작을 해야 될 게 있어요. 그 시작이 바로 방어 루틴이에요. 바로 비타민C. 비타민씨는요, 멜라닌이 아예 튀어나오지 못하게 그냥 초반부터 이렇게 꽉 막아주는 그런 성분이에요. 제가 그나마 써보고 괜찮았던 제품도 가지고 왔어요. 한때는 품절 대란도 있었던 구달에서 나온 청귤 비타C 세럼 이거예요. 일단 제형을 좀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발랐을 때 끈적하지는 않고요, 부드럽게 가볍게 좀 발립니다. 약간 토너 같은 느낌이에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얘가 순해요. 그리고 이 비타민C 특히 애용하는 때가 있어요. 바로 요즘 같은 여름철, 기미나 잡티 이런 것들 찔끔찔끔 올라올 때 이런 거 꼭 챙겨줍니다. 매일 똑같은 하루 같지만 우리 피부한테는 매일매일이 그냥 처음이에요. 그 시작을 좀 가볍고 단단하게 챙겨주세요. 그게 색소 침착을 막는 첫걸음입니다.